이 부모가 어떻게 하는 거에 대해서 정답이 한 개 있다, 그 나머지는 틀렸다고 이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육아도 원칙을 좀 알아놓고 그 밑에 하나하나 있는 상황에 대해서는 정답이 딱 있는데 너가 틀리면 어떡하지? 내가 하는 게 맞나? 이렇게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어머님들 말 안 듣는 아이 때문에 죽겠고 말 들으면 좋다고 생각하잖아요. 꼭 나쁘다고는 말 못하지만 말 잘 듣는 게 이 아이가 자주적이고 독립적인 사람이 되는데 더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. 내가 말을 얘야 요거 해라 해서 그대로 그대로 아무 소리 안 하고 듣는 애보다 사실 왜 그래야 되는데 나 하기 싫은데 이러는 애가 오히려 자기 표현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. 아이들이 마음속 깊이는 엄마 말을 듣고 싶어 해요. 대부분의 아이들은 들어서 칭찬받고 싶어요. 이렇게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인간의 근본 마음이라 했잖아요. 대부분의 아이들은 부모님께 칭찬받고 싶고 가능하면 그 말을 듣고 싶어 해요. 예를 들면 게임 하지 말라는 것도 마찬가지야. 재미가 없잖아. 게임 하면 공부해야 되는데. 자, 중요한 겁니다. 애들이 내가 지시한 상황을 듣지 않을 때는 그게 꼭 의도적으로 일부러 안 듣는다기보다는, 첫 번째는 아주 어린 아이들은 진짜 몰라서 안 할 수가 있어요. 두 번째는 아는데도 그걸 지속적으로 잘 할 능력이 없어서 안 되는 거예요. 이 아이들의 행동을 보고 열이 받을 때는 저기 나를 물로 하나 속을 디비려고 작정을 했나 이런 생각 올라오는 거는 정상이에요. 그럴 때 이 아이가 이 상황을 적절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으면 했을 거다. 이 아이가 이렇게밖에 행동하지 못하는 거는 그거 외에 더 적절한 행동을 할 능력과 기술이 아직 없는 거예요. 한 번쯤은 할 수 있지만 잘 안 될 수도 있고. 예를 들면 우리 어른들 다이어트 하는 거 있잖아요. 다들 건강하게 먹어야 된다는 거 다 알죠? 탄수화물 적게 먹어야 되고. 우리 언니가 저기 오란다 아세요? <laughs> 억수로 맛있대. 이거 강정같이 해가지고 꿀 있는 이런 게 있어요. 너무 맛있는데 그거를 또 저다 얹어놔 식탁에다가. 그러면 나는 안 무야 되는 건 아는데 그거 딱 있는데 그게 안 먹게 안 돼. 아까도 한 반틈 이만큼 있는 거 반틈 먹었어요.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그럴 필요 없어. 난 살 상관없어. 필요 없어. 난 그런 거 안 들어도 돼. 내 자아가 더 세. 이러면서 내가 먹습니까? 억수로 안 먹고 싶은데 안 먹어야 된다는 걸 알기도 하고 솔직히 진짜 안 먹으려면 안 먹을 수 있죠. 어떻게 보면 능력이 되잖아. 누가 보면 어이구 안 먹으면 되지 그걸 먹냐? 이럴 수도 있지. 내가 먹고 싶어서 먹습니까? <laughs> 이게 잘 안 되는 거야 그 절제가. 아 진짜 그 마음 좀 알아주세요. 애들의 마음.
게임도 마찬가지고 뭐 먹지 마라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뭐 공부 좀 더 해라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지 마음은 꿀떡 같아요. 뭐 말로는 안 하더라도 말로는 뭐 너 공부해서 뭐해? 뭐, 아, 나 안 해도 돼. 엄마 맘대로 막 이렇게 할지 몰라도 지 마음에는 할 수 있었으면 하고 싶었습니다. 근데 안 되는 거 아시겠죠? 그런데 어머님들은 이 막 죽겠는 거야. 나한테 반항하는 것 같고 지가 더 맞다 하는 것 같고 또 애들은 사실 우리보다 훨씬 더 미숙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아, 엄마 먹고 싶은데도 잘 안 돼 이렇게 안 하지. 내가 뭐 잘못했어 뭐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보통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그때 무지하게 야단을 치면 이 행동이 고쳐지리라. 막 그때 막 혼쭐을 내면 다시는 그 행동을 안 하리라. 그런 착각을 하십니다. 그러니까 내가 무섭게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표정을 막 사자같이 하면 저 사람은 안 하리라. 그게 행동을 쫙 멈출 수는 있어요. 너무 무서워서. 근데 잘 들어봐요. 아까 그 행동 안 하는, 내 말대로 안 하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? 1. 몰라서. 2. 알지만 잘 안 돼서 과자 안 먹는 것처럼 알지만 의지와 그 기술이 성숙도가 안 돼서. 그러면 잘 생각해봐요. 내가 막 야단을 치면 모르던 게 알게 됩니까? 내가 막 야단을 심하게 치면 없었던 그 절제 능력이 저절로 생깁니까? 이 살짝이 생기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. 좀 무서우니까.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생긴 건 아니고 오히려 애를 겁먹게 한다거나 애가 사랑 못 받는다는 느낌을 준다거나 관계를 악화시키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예요. 아이들을 훈육하는 최고의 목적은 가르치는 거예요. 가르쳐, teach. 교육이라 해야 됩니다. 만약 예를 들면 예를 한 개 들어줄게요. 5살 남아가 있는데 나가가지고 뭐만 있으면 사달라 해. 니 어제도 샀잖아. 지금 이거 금방 했는데 이걸 뭘 또 해. 안 돼. 이게 안 돼. 근데 맨날 그래. 갈 때마다. 아이들이 이렇게 지속적인 문제가 있는 상황이 있을 때 그때는 그 상황에서 혼을 내는 게 많이 도움이 안 돼요. 그럼 어떡하냐? 사줍니까? 그거 아니, 그 말이 아닙니다. 어떻게 하냐? 날을 또 잡습니다. 하수갱요법이 나오죠. 날 잡는 거. 사과 깎아놓고 날 잡으라 그랬죠. 애들도 마찬가지예요. 애들도 3, 4살이 넘어가서 말귀가 좀 알아듣게 되면 지금 5살 됐잖아요. 그러면 애한테 얘기하는 거예요. 지영아, 여기 와봐. 우리 지영이가 좋아하는 이거 햄버거 먹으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뭐 과자를 먹으면서 지영아, 이제 너 5살 됐는데 많이 컸다. 이제는 엄마랑 마켓도 많이 가잖아. 슈퍼마켓도 많이 가잖아. 그지? 갔을 때마다 지영이가 이거 이거 해달라 그래가지고 좀 힘들었지. 우리 울고 막 난리 났었잖아. 너도 힘들었지. 엄마도 힘들었거든. 그래서 말인데 이러면서 오리엔테이션을 해주는 거예요. 아주 어린애는 엄마가 규칙을 대강 이렇게 말해줘요. 왜냐하면 걔한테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이러면 생각이 안 나잖아. 만약에 또 막 더 잘하고 때렸으면 다음에 지영이를 데려갈 수가 없어. 이렇게 설명해줘요.
거기 다른 사람들도 있고 엄마도 있고 그럼 너무 힘들고, 그러면 아직 지영이가 마켓에 엄마랑 같이 갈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안 됐나 봐. 조금 더 기다리면 나중에 더 좋아질 거야. 이게 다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가능하면. 그래갖고 아랑 대강 이 오리엔테이션을 해줘야 돼. 오리엔테이션을 제대로. 그래서 가서 그런 게 왜 문제가 되고 안 되는지, 그리고 내가 너에게 우리가 같이 이제 합의를 본 해결책은 뭔지 좋게 얘기하는 거야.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, 아, 내가 있지. 네가 거기 가면 그렇게 샀어. 내가 갈 수 있겠나 없겠나. 니도 생각해봐라. 니 생각은 어때? 이렇게 공격적으로 얘기하면 안 되고, 우리 이거를 잘 한번 해결해보자. 우리 가서 하나만 하고 따라가 볼까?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갔잖아요. 그럼 가기 전에 또 얘기죠. 우리 그때 얘기한 거 있잖아. 또 오리엔테이션 또 해주는 거지. 그러면 우리 한 개만 사기로 한 거 알지? 그럼 우리 할 수 있겠어? 오늘? 그러면 이제 애들은 할 수 있다 하지. 딱 갔는데 그 또 넘어졌다. 또 디비졌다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아, 우리 지영이가 아직 준비가 안 됐구나. 그러면 이제 우리 준비될 때까지는 시장에 이제 못 오는 거야. 그때 이제 엄마들 당연히 애를 데리고 시장에 가야 되는 경우가 많은지 제가 아는데요. 행동에는 결과가 있잖아. 네가 여기서 뒤집어진 결과는 이 가장 좋은 결과, 이게 결과가 보통 사람 생각하는 약간 벌 같은 건데, 그 행동의 인과, 응보 이렇게 원인이 있으면 결과, 그런 뜻이에요. Consequence. Consequence가 뭐냐면 자연스러운 consequence가 제일 좋아요. 예를 들면 슈퍼에서 뒤집어졌다. 그러면 consequence는 다음엔 슈퍼를 못 데리고 가. 아주 자연스럽죠? 차라리 그거 했으니까 너 뭐 여기 뭐 몇 분 뭐를 더 해 이렇게 벌을 주는 것보다 자연스러운 consequence가 제일 좋아요. 조금 어머님이 애를 쓰셔서 한두 번 정도는 누구한테 맡긴다거나 누구 뭐 와 있으라 한다거나 엄마가 요번에 가야 되는데 지영이가 그때 힘들어해서 오늘은 집에 있어. 우리 준비가 되면 다시 해보자. 그러면 돼. 애가 만약에 뭐를 뭐 던졌다 이러면 아, 네가 아직 이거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게 아직 안 되는구나. 이게 다 아직 안 되는구나. 네가 아직 할 수 없구나. 그 능력이 아직 안 됐구나. 그렇게 생각하고 아, 그러면 아, 이게 준비될 때까지는 이걸 사용을 못해. 이렇게. 자, 잘 들어봐요. 우리 조카가 아르바이트를 하기 때 나는 굉장히 권장하거든요. 자기가 스스로 일해서 돈 버는 거. 그래 어디 가냐면은 영화관에 갔어요. 영화관에. 앞에 열책하고 뭐 티켓 주고 이런 건 괜찮은데 이제 얘들이 막 서로 돌아가면서 위치가 돌아가면서 바뀐대. 근데 생각해봐. 얘가 무슨 실수를 했다. 팝콘을 태웠다거나 뭘 하라 했는데 안 했다거나 실수를 했다. 근데 누가 와서 실수할 때마다 막 뭐라 한다 생각해봐요. 실수하고 싶어 했습니까? 지금 있어야 되는 건 오리엔테이션을 다시 잘 해줘야 되죠. 지금 얘가 얘 능력이 약간 벅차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. 오리엔테이션 몇 번 해줘. 요거는 요렇게 해서 몇 도로 하고 요건 5분 하는 거야. 그럼 얘도 나름 열심히 들을 거 아니에요. 근데 또 하니까 또 안 돼. 그게 막 니는 가르쳐줄 때도 안 되나 이 멍청이 바보같이 이렇게 하면 됩니까? 그 상황이 아니잖아 지금. 하려고 하나 능력과 경험이 그까지 안 된 거잖아. 아직 얘가 요걸 할 때는 아니구나. 그러면 니는 일단 표만 좀 더 봐라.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. 똑같아요. 아이들한테 오리엔테이션을 많이 하고 이제 계속 가르쳐주고 아, 요게 너 아직 어렵니? 요런 거야. 알겠지? 이렇게 하고 실제로 갔을 때 계속 안 된다. 그럼 거서 소리 지르고 아랑 난리를 치는 거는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.
아이들이 어떤 거는 좀 빨리 캐치하고 어떤 거는 늦게 캐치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아이들의 그냥 자연적인 다양성이에요. 뭐 대체로 이 나이면 이런 거 한다 요거 좀 있지만 안 그런 아이 많습니다. 어머님 아버님의 참을성과 현명함의 차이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요. 어머님 아버님의 마인드 트레이닝 먼저 하라고 그래요. 부정적인 눈으로 이 나쁜 반항하고 엄마를 이렇게 괴롭게 이렇게 보지 마시고, 아, 얘가 마음 안에서는 하고자 하나 성숙도와 능력이 아직 되어 있지 않구나. 드물게 가끔 애가 반항하는 경우 있어요. 10살, 12살, 13살 막 이렇게 가면서 청소년기로 들어가려고 하면서 반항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사실 그 애가 처음부터 반항적이었다기보다는 그 관계가 꼬이면서 반항적이가 되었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어릴 때는 아까 말했죠. 잘하고 싶은데도 안 되었던 상황인데 안 되면서 이런 부정적인 상황, 네가 같은 애 때문에 내가 죽겠다, 막 얘는 가르쳐줘도 안 되는 놈이 뭐 이런 관계가 계속 되다 보면 반항하고 싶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도 내 스스로 얘기합니다. 제가 이렇게 많이 노력했음에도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 하는 거다. 그러면 우리의 롤, 우리의 책임은 그 아이가 그 능력을 키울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거다. 엄마의 기준, 사람이면 이 정도는 해야지, 네가 이 나이면 이 정도 해야지 하는 것과 그 아이의 성향과 발달 그 속도가 다를 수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럴 땐 진짜 그냥 엄마의 마음 자세의 변화로 전체 분위기 확 달라질 수 있어요. 어머, 그 정도야 내가 기다려줄 수 있어. 그 정도는 큰 문제 아니잖아. 뭐 다른 거 다 잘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아무 문제 안 될 수도 있어요. 어머님 아버님이 하시는 것도 다 어지간하면 다 괜찮습니다. 아이들에게 그 기본 사랑을 주고 가치만 잘 가르쳐주면 그 나머지는 어지간하면 괜찮아요. 애가 막 시장에서 맨날 디비줘도 결국 한 또 몇 살 되면 그거 거의 끝납니다. 오늘 OT요법은 이 아이가 몰라서 그렇거나 그걸 제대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서 그러니까 오리엔테이션을 그 다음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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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주는 거죠. 오리엔테이션을 해주고 인내심, 참을성 있게 어머님들이 좀 기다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다들 열심히 하시고요. <laughs> Captains, love you. Good night. Bye bye.